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질문을 정말 많이 받은 주제를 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정말 질문을 많이 받은 분야가 LC 하는 데 있어서 파트 3, 4 리뷰하는 방법을 좀 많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물론 저는 만점자도 아니고 엄청 그게 잘하진 않지만 빠르게 끝내고 싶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어떻게 파트 3, 4를 리뷰했는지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파트 3, 4를 잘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절대로 45분 동안 LC를 끊지 말고 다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듣는 이 문제가 뭘 물어보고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 대화인지 꼭 숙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제대로 꿀팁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보고 오시죠. 작년 이맘때쯤 저도 파트 3, 4 때문에 좀 많이 고생을 했는데요. No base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LC에서 어려운 파트가 약간 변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파트 1은 그냥 무난하게 아 이런 것만 나오구나 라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파트 2인데 파트 2에서는 문제의 양은 좀 많은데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그렇게 힘든 거 없고 가끔 어려운 문제 나온다. 그리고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문제양이 많아? 듣기가 너무 많고 문제 너무 많으니까 처음에는 겁을 먹죠. 근데 어느 순간 적응이 되면은 이제 파트 3, 4보다는 파트 2가 더 어렵고 더 빠른 문장들이 보이기 시작해서 약간 난이도가 나중에 된 파트 2가 어려워지지만 처음에는 파트 3, 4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 양에 눌리는 것 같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마땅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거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빠르게 끝내시고 싶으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상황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화가 어떤 상황에서 진행되는지, 남자 말을 들어야 되는지 여자 말을 들어야 되는지, 문제가 뭔지, 그리고 대화가 끝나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등등 상황이 정말 많죠. 근데 하나 딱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그렇게 상황이 많지 않습니다. 딱 문제집 한 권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 중복된 상황이 정말 많고요. 대표적인 상황을 꼽아봐도 그렇게 썩 많지 않아요. 한 10개에서 20개 사이에서 자꾸 반복돼서 나오는 거지 문제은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문제양이 많다고 겁먹을 필요도 없고, 아 이런 상황은 아까 이전에 문제에서 봤어 라고만 느끼시면은 점수는 금방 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파트 3의 대표적인 예로는 점원과 고객의 대화, 회사 동료들 간의 대화, 안내 데스크와 또 고객의 대화 등등해서 몇 가지 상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죠. 파트 4에서는 라디오 방송, 관광지 안내 방송, 뉴스, 교통 방송, 전화 메시지 등등으로 해서 몇 가지 상황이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문제를 접하시면은 아 이거 저번에 봤구나, 아 이거 그 사람이 말했구나, 저번에 배웠던 게 또 나왔네 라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상황이 반복돼서 나오는데 그 상황에서 나오는 대화가 변하냐? 안 변합니다. 그냥 되게 비슷한 상황에서 말하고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한다. 대화의 구성 자체도 되게 비슷한 것을 조금만 공부해 보시면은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떠한 기준으로 막 이 책을 공부를 해야지 이렇다, 이 책을 공부하면은 점수가 올라간다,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야 점수가 올라간다, 이것도 아닙니다. 제 점수의 변화가 있었던 기준은 아, 이거 이 문제 저번에 봤었는데 비슷했구나, 아, 이러한 문제 양식으로 또 나왔네 라는 느낌을 받으면은 약간 점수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파트 3, 4가 어려웠는데 그런 느낌을 받고 나서부터는 파트 2가 더 어려워졌어요. 저의 경험이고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겪을 수 있는 경험이기 때문에 파트 3, 4 문제를 푸는데 그런 경험을 느꼈다면은 아, 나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파트 3, 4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연습을 해야 될까요? 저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집중력. 45분 동안 문제를 듣는데 파트 1, 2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딱 시작하니까 그렇게 약간 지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듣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별로 힘들지 않죠. 근데 파트 3가 되고 파트 4가 되었을 때 점점 지치고 들어야 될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집중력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시고요. 진짜 딱 문제풀이 단계에서는 그 45분 동안은 절대 쉬지 말고 핸드폰도 보지 말고 그냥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세요. 매번 나는 시험을 친다라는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히 성적이 오를 겁니다. 저도 그렇게 성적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렇게 연습하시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문제와 문제 사이 그 시간 동안 시험지에 나와 있는 문제와 보기를 빨리 읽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문장의 길이가 점점 길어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조금만 읽으면은 다 파악할 수 있었는데 점점 그게 많아지게 되는 거죠. 실제 시험을 치게 되면은 아마 겁먹으실 것 같아요. 저도 겁먹었었습니다. 12월 8일 시험에서 내가 평소에 연습했던 책보다 더 길어져가지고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파트 3, 4를 잘하기 위해서는 빠른 시간 내에 문제와 보기를 체크하는 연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궁극적인 목표고 그거를 이루신다면은 아마 점수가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했던 팁 4가지를 보태겠습니다. 팁을 들어보시고 스스로 공부하시는 방법과 병행해서 하신다면은 분명히 더 좋을 거고, 저는 혜택을 봤으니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안 하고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거는 아니니까 꼭 들어보시고 좋으셨으면 본인의 스타일에 바꾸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항상 토익은 문제풀이 원리를 알고 반복해서 적용하면서 내 실력을 끌어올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문제풀이 방법은 정해져 있는데 그것을 항상 매번 문제마다 적용을 시키느냐의 차이인데, 제가 했던 문제풀이 방법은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파트 3, 4 같은 경우에 문제를 보고 아, 남자 여자와 대화네? 남자가 점원이고 여자가 고객인데 여자가 어떤 문제를 제기를 하네? 남자가 대화가 끝난 이후에 어떤 걸 해주겠네? 라는 거를 문제를 통해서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굳이 어떤 특정 단어를 가지고 남자가 이런 걸 해주겠지가 아니라 대화 상황에서 남자 여자가 나오는데 대충 남자의 직업이나 여자의 직업을 유추해보고 이런 대화가 오가겠다라는 정도는 조금만 문제를 풀어보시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실 때, 처음 풀어보실 때도 마찬가지고 나중에 리뷰할 때도 마찬가지고 듣기가 시작하기 전에 내가 보는 문제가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지 한 번쯤 스토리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35번부터 37번까지 문제를 보면은 여자가 얻으려고 하는 게 있는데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여자가 문제가 있거나 남자가 어떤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남자가 여자한테 제공을 하는 겁니다. 이것을 문제만 봤을 때에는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 남자가 어떤 직원이고 여자가 어떤 걸 얻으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 문제가 해결되거나 아니면은 이후에 남자가 어떤 걸 해주겠다고 하면서 대화가 끝날 거예요. 이런 예상을 하시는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보자면은 38번부터 40번까지 보겠습니다. 화자들이 대화를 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38번 문제를 보면은 화자들이 뭔가 대화를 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대화의 주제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9번에서는 여자가 어떤 걸 제안을 하네요. 대화자 상대에서 여자가 어떠한 제안을 하고, 40번을 보면은 남자가 이제 여자의 말을 듣고 어떤 행동을 하거나 여자의 행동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거나 그럴 것 같습니다. 보기까지 보지 않더라도 문제만 보고도 충분히 아, 대충 이런 대화가 오갈 거다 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저는 문제에 들어가기 전에 문제를 빨리 보고 아, 대충 이런 대화하겠다 라고 예상을 하는 걸 먼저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좀 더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적응이 되면은 아, 대충 이런 대화가 나오겠네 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 대화가 맞으면은 무조건 다 맞는 거고요. 그런 대화가 틀리더라도 이걸 예상을 하고 가는 것과 무작정 다 받아들이는 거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내 듣기 피지컬이 좋으면은 그냥 가만히 들어도 됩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부족한 실력에서 빠르게 점수를 받고 싶다면은 이런 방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연습을 하실 때에는 보기를 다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를 빠르게 보는 연습을 하시고요. 보기는 대충대충 보셔도 되니까 굳이 너무 보기에 치중하진 마세요. 문제에 대해서 어떤 스토리로 진행될 거다라는 가이드라인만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된다면은 이제 보기를 소거해 나가는 거죠. 빠르게 중복되는 단어 없이 필요한 단어, 동사나 목적어를 가지고 보통 체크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동사보다도 목적어의 개념을 좀 많이 뒀던 것 같아요. 동사의 paraphrasing보다는 목적어의 paraphrasing이 더 많았기 때문에 목적어를 많이 체크해서 보기를 소거했는데요. 이거는 뭐 개인의 노하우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보기는 여유가 되면 하지만 꼭 문제는 가이드라인을 세우자가 제 첫 번째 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건 제가 no base 단계일 때 많이 했던 건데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게 독해가 안 되면은 파트 3, 4를 잘하는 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1번에서도 마찬가지로 빠른 시간 내, 문제와 문제 사이 시간 내에 문제와 보기를 다 보고 들으면은 정답률이 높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빠르게 문제와 보기를 읽을 수 있으면 그만큼 대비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안 되면은 문제 읽다가 갑자기 듣기가 나오거나 보기 읽다가 듣기가 나오는 경우가 발생을 할 겁니다. 이러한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보는 문제가 어떤 걸 물어보는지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네 가지 동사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요. mention, speak, imply, suggest 이 네 가지 동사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다른 동사인데 근데 이 동사들이 물어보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하는 게 뭐냐라는 걸 물어보는 건데 저는 이 동사들 때문에 항상 imply 나오면 뭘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 때문에 항상 버벅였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제가 모르는 문장 또는 모르는 보기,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에는 항상 그 문장을 다 한 번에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독해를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문제를 풀 때 몰랐던 문장, 독해가 안 됐던 문장 같은 경우에는 체크를 해뒀다가 뭐 노트에 쓴다거나 아니면은 다시 읽어본다거나 해서 그 문장이 다음에 비슷한 유형으로 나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방법의 장점은 어차피 토익 문제는 비슷한 형태의 문장으로 나옵니다. 공부해 보셨으면 아마 다 느끼실 거예요. 한 문장을 제대로 이해를 했다. 그럼 그 문장에서 목적어가 바뀐 문장은 쉽습니다. 문장 형태를 빠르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이 방법의 장점이 저는 좀 좋았던 게 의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 대충 이런 문장이 어떤 의도로 말하는 건지 처음엔 힘들었는데 점차 적응이 되다 보니까 쉽게 이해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문장 의도 파악 문제가 그렇게 힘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 내가 제한된 시간 내에 보기와 문제를 다 읽지 못한다면 보기와 문장을 따로 공부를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좀 약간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물어봐 주셨던 것 중에 하나인데, 길을 가면서 또는 다른 걸 하면서 듣기 파일을 듣는데 파트 3, 4도 되겠느냐 하는 질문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 듣기 실력을 올리는데 듣기를 많이 듣는 것보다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너무 자명한 사실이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듣고 문제를 찍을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고 하면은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상황이 나오고 그 상황에서 대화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처음부터 듣기 실력을 키워서 문제를 다 듣고 아, 이런 상황에서 이런 보기를 낼 수 있겠구나 라고 약간 듣기 피지컬이 좋으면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게 좀 안 됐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좀 그런 방법이 맞지 않았던 거 생각을 해요. 저는 문제와 항상 같이 듣기 파일을 들었는데 그냥 듣기 실력을 올리는 데 있어서는 그냥 미드를 본다거나 다른 영어 매체를 통해서 많이 들으면 되는데 굳이 파트 3, 4를 잘하기 위해서 파트 3, 4 문제를 많이 듣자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점수를 올리는 데 있어서는 문제와 듣기 파일을 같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우리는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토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을 잘 보는 방법대로 계속 내 몸을, 내 귀를 적응시켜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듣기를 하는데 오답노트가 정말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좀 개인적으로 비추입니다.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있고 스크립트가 있을 거고 어떠한 단서로 paraphrasing이 돼가지고 나오는 게 있을 건데 어떻게 오답노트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파트 3, 4를 하는데 오답노트는 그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듣기를 듣기 전에 문제를 읽고 상황을 유추한 상태에서 들으면서 빠르게 문제의 답을 체크해 나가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답노트를 하는 그런 시간은 약간 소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토익을 끝내는 게 중요한 거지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나중에 토익을 끝나고 정말 나의 영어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공부면 잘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했을 때는 토익을 하는 데서는 좀 비추인 것 같습니다. 그냥 스크립트를 다 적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많이 들어보고 문제를 풀면 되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저는 오답노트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하라고 말씀을 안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답노트보다는 많이 듣고 상황 파악을 많이 하고 답을 체크를 하는 걸 연습을 통해서 익숙하게 하자가 더 중요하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토익을 하는데 뭔가 문제은행이고 반복된 유형이 나오다 보니까 저만의 노하우가 생겼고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점수 상승이 많이 됐기 때문에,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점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제 방법이 그렇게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토익을 끝내고 싶으시면은 꼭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중력, 빠르게 문제를 읽고 듣기를 준비하는 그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꼭 연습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공감이 되셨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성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 보이시죠? 제 얼굴 누르면 구독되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는 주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